인터넷은 씨제이를 한 평생 쓰다가 한 씨제이를 한 이십 년, 한 이십 년은 쓴 것 같네요. 씨제이를, 인터넷을. 그러니까 뭐 거의 뭐 다 공짜로 썼어요. 뭐 테레비도 뭐 거의 한 오천 원에 주고 보고, 인터넷도 뭐 하여튼. 그리고 남들 한 삼만 원 낼 때 저는 한 만 얼마 내고 인터넷도 보고 티비도 봤는데, 하도 좀 그래서 인터넷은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로 바꿨는데, 왜 그랬냐면 그때 뭐 하여튼 뭐, 뭐 서비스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인터넷 그 씨제이 기사님 오셔가지고 그래 여기 좀 씨제이가 좀 문제가 있다, 뭐 에스케이 좋다 이라길래 그 씨제이 기사가 그런 말 하니까 난 당연히 믿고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를 깔았는데 똥입니다, 똥. 저기 현재 여기는 부산인데 부산의 동래구의 모 동네인데 아씨 자꾸 끊기고 다음이 문제인지 다음 카페가 아니면 하여튼 뭐 인터넷이 문제인지 인터넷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른 다른 것도 다 느리니까. 하여튼 브로드밴드 하실 분 잘 생각하세요. 이제 일흔세 번째 오대륙 박물관. 어, 하여튼 쭉 뮌헨 돌아다니는 뮌헨, 뮌헨에 갔던 그, 그 티켓이네요. 이 티켓을 왜 찍었지? 아무튼 요런 데를 갔다 이런, 이런 걸 찍고 싶었는 모양인데 배도 고프고 뭐 몸도 안 좋고 해서 숙소 와서 좀 쉬었어요. 어, 그런데 내가 가려고자 하는 바이에른 박물관은 다섯 시에 아마 마쳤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시간도 뭐 세 시간 넘고 그래서 우반 타고 트램 타고 네 시 반까지 골인했는데 들어가고 보니까 엉뚱한 박물관에 온 거야. 기가 차지. 어두컴컴하니까 뭐 나는 뭐 당연히 이게 바이에른 박물관인 줄 알았는데 뭐 이상 오대륙 박물관이라고 동양 박물관 이런 데 왔어요. 하여튼 길치가 대놓으니까 아, 요런 뭐 그러니까 유럽 사람 입장에서는 아시아가 좀 신기하겠죠. 또는 뭐 남미 뭐 이런 거. 그래서 걔들 입장에서 우리가 뭐 양키 놈들 신기하듯이 양키 놈들은 또 아시아 문화가 좀 신기한지 이런 식으로 아시아 문화를 쭉 이렇게 소개하는 뭐 그런 식입니다. 남미도 있고 페루도 있고. 뭐 언제적 사진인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꼬마 보세요. 아, 꼬마 눈빛이 크게 될 놈이야. 보통 공포영화 이런 거 보면 뭐 이런 사진 안에 얘가 알고 보면 악마였다 뭐 이런 거 뭐. 페루인데 어, 서기 오백 년이니까 뭐 정말 옛날이네요.
아, 페루도 있고 미얀마도 있었어. 귀엽죠? 페루는. 보세요. 루이비통 모자 쓰고 있네. 어, 이거 뭔지 몰라도 뭔가 귀여워. 아트박스에 팔 것 같은. 진짜. 어, 진짜 fancy지, fancy. 왠지 진짜 아트박스 다이소에 팔 것 같은 그런 느낌. 야, 근데 정말 잘 만들었다. 이게, 이게, 이게 천오백 년 전이라니까. 아트박스 가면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이. 이거 진짜, 진짜 좀 디자인이 새까마며 특이합니다. 이런 건 너무 잘 만들었어. 심지어 이게 천오백 년 작품이라 하기에는. 보세요. 아, 아, 진짜 팬시 같다. 팬시. 약간 만화 캐릭터 같기도 하고. 주로 술병이나 물병 같은데, 어, 요런 주술, 이거 주술용, 주술용 그런 뭐 막대기 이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페루를 쭉 설명해 놨습니다. 이런 건 좀 진짜 신비롭죠. 이렇게 딱 이게 너무 귀엽게 그렸다. 진짜 희한하대. 뭐 이렇게 약간 무서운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cute합니다. Cute. 이건 약간 일본풍인데? 아, 신기하네. 하여튼 뭐 페루라니까 물고기도 있고 라마인가? 알파카인가? 음, 이건 뭔가 이래 호, 고양이를 목에 맸는데 고양인지 뭐 퓨마인지 뭐 그 삼국시대 거 맞는데 그 어찌 저리 색이 안 바랬냐고 저래. 어, 상상력이 진짜 대단하죠. 그 남미에 그런, 그런 외계인 흔적 같은 게 많은 이유가 있어. 그 진짜 외계인이 왔든지 아니면 이 사람들 상상력이 풍부해서 이 보세요. 막, 어? 좀 희한한 걸 타고 있잖아, 사람이. 그 이게 가능하냐고. 상상력인지 아니면 진짜 이런 걸 봤던지. 뭐 그럴 수도 있죠. 이런 비행기 복장을 한 사람. 왠지 비행사 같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캐나다 쪽 그 박물관에 왔어요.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캐나다 좀 추우니까 이렇게 주로 이래 수달 해달 같은 물개 있고, 후물로스 반대지. 후물로스는 늑대 젖 먹고 크는데 이거는 늑대한테 젖을 주, 주고 있네요. 신기하다. 아, 그 이거는 어, 엄마가 애를 업고 있는 것 같은데 조명이 약간 이상해서 지금도 이게 어떤 건 잘 모르겠네요. 보니까 무슨 올, 뒤에 올라타는 사람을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엄마는 확실한데 엄마가 젖, 젖을 먹이는 엄마인데 애기를 뒤에 업는 모습인지 아씨 역동적인데 뭐 하는지 몰라. 캐나다, 캐나다 이래봐 이렇게 하네. 퀘벡. 아무래도 캐나다 추우니까 그냥 뭐 셀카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아, 푹 자, 푹 잔 날인갑다. 얼굴 좋네요 진짜. 시차 극복되고 뭐 감기도 다 낫고 이러니까 뭐 왜 푹 잤을까? 아프리카 왔습니다. 아프리카 특유의 그런 콩고. 독일의 아프리카 사람 많아요. 음, 나이지리아, 나이지리아, 콩고 주로 있었어요. 나이지리아, 콩고. 아, 이건 참 특이하다. 이거 참 약간 진짜 언뜻 보면 약간 아시아 필인데, 음, 이거는 그 특이하죠. 카메룬, 카메룬, 콩고 이런 게 유난히 많았어요. 어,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겠다. 이 아시아인도 있네. 요즘은 손흥민이지만 그 당시에는 참 박지성 아니었습니까? 뭐 장하다 뭐 이런 것 같은데 이거는 환호 이런 건가? 박지성 환장하다 뭐 이래 돼 있네. <laughs> 아, 인생의 공식인데, 아, 이거 글자 확대 안 돼서 읽어줄게요. 쇼핑에 관한 공식. 남자는 꼭 필요한 일 달러짜리를 이 달러에 속아서 사온다. 여자는 전혀 필요하지 않은 이 달러 물건을 일 달러에 사온다. 쌤쌤인가? 쌤쌤이네 결국. 그 다음 여자는 결혼할 때까지만 미래에 대해서 걱정한다. 남자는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결혼 후에 미래를 걱정한다. 그것도 맞는 것 같고. 성공한 남자란 와이프 쓰는 돈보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다. 성공한 여자란 그 남자를 만나는 것이다. 페미 돌보면 교포 나겠네.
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징어 칩이라는 과자 있죠. 칩, 과자니까 당연히 칩이라 생각하지만 그 개발자가 이게 꼭 오징어 칩처럼 보인다 그래서 오징어 칩이 원래 제목이에요. 그 과자 이름이에요. 마요네즈도 아니지. 마이너스. 유도신문? 유도신문이죠. 유도신문. 근데 이 신자는 어, 답을 유도하다. 신, 무슨 신자인지 모르겠네. 미란다. 미란다도 미린다죠. 미린다. 미란다는 미란다 원칙이고. 빅파이 좀 쇼킹한데 빅파이는 비아이지가 아니고 브이아이씨. 빅, 빅파이. 빅파이라는 과자 요즘 있나요? 어, 프리마돈나는 이건 알고 있었는데 프리마, 프리마가 자유 아닙니까? 돈나, 돈나가 여배우, 여배우 이런 것도 아닌가? 맞을 것 같은데 프리마, 돈나가 여배우고, 아씨, 아니 말고 뇌졸중 아니고 뇌졸중이지. 중, 중, 뇌졸중. 한자는 모르겠네요. 뇌졸중, 뇌졸중.